박주성 선수와 잠깐만 뭐야?
아니 그럼 아까 뭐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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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니 뭘 쓴 거야 지금 여기다가?
아니요. 아니요. 아니에요.
뭘 쓴 거야 지금?
아니요.
아니 무슨 뭐야?
아니요. 아니요.
뭘 썼어요?
지금 뭘 썼어
아니요.
뭐 심청을 썼어요?
지금?
아니에요.
아 지금 여기다가 뭐 이상한 걸 써가지고 나 깜짝 놀랐네
<laughs>
아 이거 자막으로 이거 고백하고 이런 거 안 됩니다.
지금. 아 지금 뭐야?
아니요. 아니요.
저희 그런 방송 아니에요.
예.
아니 근데 아까 저희 14승 했나요?
아까 14승 끝.
네, 근데 뭐 이렇게 뭐 축하 이런 것도 없이 그냥 훅 보내는 거예요, 그냥?
그냥 가는 거예요.
<laughs> 아니,
우리는 20승 이상 정도 되면 오 해주는데
네, 그냥 가요. 이제 그때부터 가요.
아,
20승 이전엔 적당히 아오 이 정도.
네. 너무 대우가 형편이 없어가지고, 예, 예.
잠깐만요. 아까 전에 그 쓴 거, 저 우리 박진영 해설위원이 쓴 겁니다. <laughs> 예.
아니, 이게
아주 장진성 선수에게 지금 무슨 짓을 한 거예요 지금요.
근데 되게 자신이 있는 것 같아요, 박진영 해설이.
아니, 아니요.
자신 있죠?
아니요.
예.
어필하는 거야?
그게 아니라
야, 여기다가 네
자신 있잖아요. 예.
이응이 안 눌렸어요.
특기 어필하는 거냐고.
예.
형 이응이 안 눌렸어요.
자신 있어요, 없어요? 그것만 얘기해요.
키보드 바꿔야 돼.
자신 있죠?
자신 있죠. 키보드 바꿔야 돼요.
아, 대단하신 분입니다.
아, 나 정말.
예.
이응이 안 눌렸어.
예.
이응이 안 눌렸어요.
아우, 나 글자로 표현하는 사람 처음 봤어요.
굉장하네요. 예.
아, 나 정말.
형 이응이 안 눌렸어요.
예.
예. 이런 어필 대단합니다.
아, 이런 거.
예.
그럼 아무리 세상에 좀 어필하는 자기 어필 시대라고 해도 그냥 할게 있고 안 할겠죠.
그렇죠.
<laughs>
그렇죠.
죄송합니다.
왜냐면 지금 여기서 지금 여성 시청자분들도 보시는데
씨. <laughs> 이거 근데 진짜
아,
아니 어머님이랑 지금
확실하게.
이거 진짜 여성 시청, 아,
가족들, 예, 여성분이에요.
예.
진짜요?
아이디는 그게 맞아요, 확실히.
아, 아이디가 무조건 여성 아이디인가요?
죄송합니다.
예, 근데 이제 빌렸을 수도 있는 거죠.
네.
아,
아 지금 보면은 아 정말 지금 난리가 났잖아요. 지금 어떻게 책임질 거예요?
아니, 이건
굉장하네요, 진짜. 네.
저희 큰 방송 아닙니까?
네.
엄청 크죠. 지금 시청자분들 한 850분께서
설날에 가족들이 지금
아 맞다, 가족끼리 보다가 이거 어떻게, 이거
네.
그래요.
사태 이거 어떻게 수습해요?
그러니까요.
이거 성인 방송 보자고 어떻게 해?
이거 19금이에요? 아니죠.
아니에요.
네.
아닙니다 지금 저희는.
우리 그러니까 박진영 덕분에 우리 이제 망하게 생겼어요, 이제 뭐.
근데 자신 있다는 이런 얘기를 하고요. 네. 아닙니다. 그래도 뭐 저는 이해를 못하겠지만 그래도 박진영에서 저는 이런 그 <laughs> 어떤 멘트의 자신감이 거침없는 멘트,
네.
네, 저도 자신감은 높이 평가를 하는데, 네,
이런 패기, 예, 전 이런 거 높이 삽니다, 진짜. 박진영에서 앞으로 쭉 그렇게 하시면 되는 거예요.
야.
쫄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예.
오 지금 슈트 아래도 운동화 신고 심지어 신발 밟고 있는 황 해설님의 저희 저희 황영재 해설님 뭐 메말로도 하고, 예, 왜냐면 발에 이 뭔가 좀 온기가 있으면 해설이 잘 안 나온다고 해서 발의 온도를 좀 차갑게 유지를 해요.
네. 네.
그래서 해설하면 발 컨트롤을 좀 하시거든요.
박상현 캐스터도 <laughs> 해설이 아니라 신발 벗고 막 예전에 하고 그랬었잖아요.
뭐 그래요.
예, 예, 자유로운 느낌으로 하는 거죠.
그때 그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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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낌에 따라 가지고. 예, 그렇죠.
네. 아 발이 편해야 되니까.
그 가수 중에 그 이은미 느낌으로다가 하는 겁니다.
네.
편안한 자세로.
예.
편안한 해설이 나오거든요.
그렇죠. 아, 보신 거구나. 근데 대부분 그렇게 하지 않아요? 게이머들도 이렇게 신발 벗고 게임 꽤 많이 해요.
넥슨아리는 못해요. 추워가지고.
네. 아 그래요?
중계석이 조금 춥습니다.
저희도 추워요.
저희도 추운데 벗어요. <laughs> 네.
아, 그래요?
네, 저희도 추워요.
네.
아, 추운데 그냥 벗는 거예요?
네.
그래요.
전 안 벗어요.
자신 있으니까.
게이머들도
전 너무
<laughs>
그
추워서.
자신 있으니까.
느끼신 분들이 있을 텐데,
네.
네.
게이머들도 그 GG 딱 나오면 바로 이렇게 신발 신잖아요.
조성주 선수?
몇 명.
맞아요.
그게 편하거든. 그런 사람들은. 버릇이죠.
사도. 오? 오?
아무리 패치가 됐지만 2대1은 갑분위기죠.
오?
테란이 너무 손해 보는데요? 요새 이런 장면 안 나오는데?
네, 저 누가 이겼습니까?
박주성이요.
박주성 이겼습니다.
네.
약간 이거 아이디 보고 고른 것 같은데.
이거는 사실 상황이 그냥 6대 4인데 지금 장정 선수 처음 봤잖아요.
네. 네.
몇 번 본 선수인데 실력이 별로였거든요.
예, 예.
방송에서. 박주성 선수가 이 정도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요. 이렇게 6대 4 정도만 얘기해줘도 이게 좋거든요. 6대 4 정도에서 누가 이길 거다.
그럼 뭐 이거 방법이 없는 거예요?
이거 그냥 점수해서 올라오면 해병 계속 잃고 있잖아요.
테란이 방법은 없어요, 그러면?
테란이 지금 이거 이기려면 안 흔들려야죠.
네.
이거 지금 맞고 나서 벙커 하나 더 지어줘야 됩니다.
그거는 뭐 지금 유대현 해설도 알잖아요, 보면.
몰라서 물어보는 거예요?
<laughs>
<laughs> 네.
네.
방법이 없다.
네.
그렇죠. 아, 그게 근데 자, 그 정도로
네.
이걸 이제 그럼 <clears throat> 다른 방식으로 해서라면 프로토스가 진짜 유리하긴 한데 테란의 정찰을 통해서 3병영인 걸 봤잖아요.
해서
그래서 아, 점추는 막힐 수 있으니까 암기로 가자 했는데 암기가 막혔어.
암기가 완전 짤.
그리고 테란이 해방선을 꾸역꾸역 모으면 역전의 가능성이 생길 수도 있는 거죠.
오.
여기서 단정 하나 더 주면 군수공장이 너무 늦어요.
오. 이야.
군공 늦으면은 암흑기사 깔끔하게 막아도 해방선 못 지르거든요.
그렇죠. 이런 게 밸런스라는
그러니까
그럼 지금 항해서는 말도 안 되는
거죠.
아니 <laughs> 아니요.
개소리다라는 거예요, 지금. <laughs> 네.
그게 아니라
네.
아, 여기는 가능성을 열어주는
그러니까
네.
거예요.
그런 가능성을 열면 제가 이제 얘기를 하는
그렇죠.
예.
거죠.
어떤 느낌이냐면 여기는 이제 좀 이제 많은 분들에게 대중적인 거고 여기는 심화학습.
오. 네.
약간 이제 그렇게 눈높이에 맞춰가지고 하는 겁니다.
사이가 근데 나쁘지 않네요.
사이가요? 아, 괜찮아요.
네, 이런 거 치고는. 네.
사이 좋아요. 왜냐하면 약간 좀 질투를 하긴 해요. 왜냐 워낙에 자신감이 넘치다 보니까.
아, 서로에게 좀 부러운 점 한 가지씩 있습니까? 자신감 빼고. 네, 뭐가 지금 박진영 해설에게 좀 부럽습니까?
아, 여자 관계?
여자.
아, 이분은 그쵸.
예. 여자 관계.
여자 결핍이니까요, 이분은. <laughs> 황영재 해설에게 뭐가 부러워요?
없어요?
<laughs> 아니요, 있어요.
<laughs> 아, 너무 네.
없어요? 지금 생각하네.
저는
없네.
아니요, 이거 보고
없네. 없어, 없어.
이거 봐야 돼?
네.
일단 이거 보고 그게 제일 중요하잖아요. 게임의 승패를 나누는 거니까. 이거 암기 뽑거든요.
아, 뭐 황영재 해설위원은 뭐 담고 싶은 것만 없고 그냥 이게 더
네.
아니에요.
중요하다.
네.
그러니까 <laughs> 아니에요.
그렇죠.
정말, 아, 그러면 그렇게 생각하기 어려우면 집에 가서
황영재
한번
곰곰이
해설위원의
곰곰이.
생각해보고, 네, 곰곰이 생각해보세요.
그래요. 다음 시간에 알려주세요. 그럼요.
<laughs> 네.
군필도 부럽지가 않다라고 하는 정말 뭐,
그러니까 군필 이런 건 너무 당연한 거니까.
예.
그러니까 근데 제가 말 조리 있게 되게 못하잖아요. 지금도 막 단정지어서 하고 되게 재미없게 하는데 영정 재밌게 잘하시니까.
아니에요, 잘해요.
<laughs> 제가 노잼 아이콘인데.
네. 네.
<laughs>
이거는 그냥 매기는데요, 그냥.
<laughs> 아니에요.
<laughs> 네.
네.
<clears throat> 이거 암기 양쪽 들어가면 이제 의료선 두 개 나오잖아요.
근데 요즘 조금 저희 또 이제 뭐 이제 호흡 드립 막아갖고 이제 드립 같은 거 좀 살아나지 않습니까? 드립 전문가로서 드립.
아, 드립 괜찮아요. 예. 조금 더 나갔으면 더 좋았을 뻔했죠.
그래요. 드립 나와보다 항상 저희한테 좀 말씀 좀 해주세요.
예. 예.
드립 좀 어땠는지 어제.
어제 괜찮았어요. 예.
특히 기억에 남는 드립이 있다면요?
수억.
근데 제가 원래 그 멘트를 먼저 했었는데 제 개인 방송에서 사도 새끼라고 저는
어떤 거? 뭐? 네.
아.
삼시세끼 사도만 쓴다, 사도 새끼라는 얘기를 했었거든요.
예. 아, 그래요?
근데 예.
아, 그게 약간.